그룹 이세계 아이돌 멤버 주르르가 현재 목표가 뭐냐는 질문에 이미지 회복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16일 주르르는 인터넷 방송 중 이세돌의 중추 멤버로서 앞으로의 목표가 뭐냐는 질문에 지금 당장 현실적인 목표는 무조건 이미지 회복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주르르는 이미지 회복을 목표로 더 열심히 하고 있으며 우리가 뭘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된 건 아니라며 우릴 싫어하는 분들은 어쩔 수 없어도 더 입문할 수 있는 기회가 조금 더 많이 생겼으면 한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끝으로 지금 목표는 우리를 싫어하는 사람은 어쩔 수 없지만 오해를 하셨거나 모르는 분들이 있으면 그런 분들이라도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열심히 하고 있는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앞서 이세돌은 팬게임과 커버곡 등으로 저작권 논란에 휘말렸습니다. 또한 팬게임 플랫폼을 통해 유통된 다른 팬게임들과 이세돌의 커버곡, 공연 의상 등 또한 저작권을 지키지 않았다는 의혹까지 제기됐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이세돌은 팬게임 플랫폼 사이트를 폐쇄하고 그동안 게재한 커버곡들을 전부 비공개로 전환했으며 커버곡 활동 없이 오리지널로만 활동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해당 논란을 기점으로 특정 용도로 팬덤의 사이버불링, 팬카페의 개인정보 무단정보 수집과 플랫폼 규정 침해 사례 등이 잇따라 재조명되며 논란이 확산됐습니다.
기사 유익하셨다면.